지금은 이제 마감 퀄리티에 진짜 자신 있어.
어, 어, 그러면은 어쩔 때 서비스가 들어가고 어쩔 때 안 들어가요? 이런 거 여쭤봐도 되나요?
내, 내 기분, 기분 내킬 때지 뭐. 아, 보셨습니까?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아 고생 많았다.
아우, 여기는 생각보다 머네요.
응, 여기 멀어?
네, 좀 멀었어요.
아, 너, 너네 집에서 본 거지?
네.
어. 바로 쭉 보고.
어우, 여기 평수가 넓은 것 같은데요?
여기?
네.
여기가 한 삼십삼 평? 삼십육 평인가?
아, 그래요?
어.
근데 엄청 넓어 보여, 뭔가.
음. 아니야, 근데 또 방은 그렇게 넓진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거실이 넓은 데가 있고 방이랑 고루고루 넓은 데가 있는데, 여기는 뭐, 음.
음. 어, 여기 깔끔하다, 진짜.
지금 깔끔하게 나왔지?
네.
일단 소개를 하자면은 거여동에 있는 거여 삼호 아파트라는 곳이고, 이제 삼십삼 평 정도. 근데 이게 삼십육 평인지 삼십 평인지 기억이 내가 잘 안 나.
지금 까먹으신 거예요?
어.
<laughs>
예, 이거는 이제 확인해가지고 이제 영상에는 나오겠지?
네.
인테리어한 내용은 베란다 확장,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싱크대, 그리고 화장실 두 군데 중에 한 군데, 그리고 하나는 액세서리만 교체, 그리고 이제 도배, 마루는 강마루, 그리고 이제 전기 조명 전기하고 문, 어, 중문이랑 이제 방문들 교체하고, 뭐 이렇게
네. 네. 중문. 그럼 여기는 샤시가 빠진 거예요?
거실 확장한 샤시만 들어간 거지.
아.
이렇게 원래 이제 단창 단창이었거든.
네.
여기는 이제 확장을 했으니까 이중창으로 여기 하나랑 확장했으니까 여기도 터닝 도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저희가 영상 찍으면서 확장한 곳은 처음이지 않나요?
아니야, 꽤 있었어.
아닌가요? 좀 있었어요?
어, 압구정도 했었고 이촌동도 했었고.
어.
어, 계속해?
아, 그래요? 그럼 확장 비용은 비싸나요?
어, 확장 많이 했어. 아, 너가 안 찍어서 그럴 수도 있어.
제가 안 찍은 건가?
어,
그럼 여기 확장하는데 비용은 비싸요?
비싸진 않아. 아, 비싸다 해야 되나?
음. 얼마 정도 나와요? 확장은?
어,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확장했을 때 이제 바닥 철거도 해야 되고 이제 난방도 깔아야 되잖아.
네. 네.
그런 게 이제 백오십만 원. 그리고 이제 그거 외에 샤시도 해야 되고 터닝 도어가 있으면 터닝 도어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목 작업을 해야 되잖아.
네. 네.
원래 여기가 이제 베란다였으니까 천장이 이제 외부였을 거 아니야.
네.
어, 여기를 단열을 해가지고 내부, 내부로 만들어주는 단열 공사, 그런 작업이 이제 추가로 들어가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하면은 한 이백 중반 들지 않았나?
네. 아, 그래요?
어, 그럴 거야. 확장하면은 보통 그 정도 들어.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쭉 소개하면은 여기는 이제 젊으신 신혼부부셨어. 거의 내 또래.
와, 부럽다.
이제 이사 오시는 분이라서 여기를 구옥이니까 새 집으로 느낌 내고 싶어서 하셨고, 그치, 이제 어, 내일 입주하셔.
네. 네. 그럼 이제 거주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쭉 보면은 <laughs> 깔끔하지?
어, 엄청 깔끔해요, 여기.
어, 이게 맨날 맨날 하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했던 말을 계속 하기는 <laughs> 나도 쉽지가 않아.
그래도 하나하나씩 다 설명해 주십시오.
음.
음.
일단 보시다시피 베란다를 거실 부분을 확장해가지고 샤시 이중창을 만들어 드렸지.
네.
이중창. 이제 샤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내 마음대로 이중창하고 내 마음대로 막 단창 단창 막 넣고 이게 아니라 어쨌든 집 안에서 외부를 바라봤을 때 이중창이 되어야 돼.
네. 네.
근데 한마디로 내가 만약에 지금 거실이잖아.
네.
바로 바깥이다.
네.
그러면은 여기는 이중창이 돼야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내가 안방 기준으로 안방과 베란다가 있잖아.
네. 네.
그러면 이런 데는 단창 단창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합쳐져서 이중창.
아.
어.
법적으로 뭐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야. 확장했을 때 나도 그것까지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거의 이게 정석이야.
네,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집 아닌데 바로 바깥이야.
네.
근데 단창인 경우는 거의 없다 보면 돼. 그러면 단열적으로 효과가 없기 때문에.
음. 네, 네.
근데 반대로 여기서 나는 방 아니지만 베란다가 있잖아.
네. 네.
내가 말했듯이 이제 정석은 단창 단창만 해도 되는데 추운 거에 이제 좀 예민하셔서 힘을 더 주고 싶다.
네. 네.
이중창 이중창 아니면 단창 이중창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
아. 지금 여기 베란다 쪽은 샤시는 안 건드리신 거죠?
음, 여기는 샤시는 하나도 안 했어. 여기는 공사를 위한 샤시를 하, 제외하고는 하나도 안 건드리고 터닝 도어는 했고 당연히 확장했으니까 이렇게 난방 여기까지 쭉 깔고 강마루로 이제 넓혀드린 거지.
네. 네. 어.
그리고 여기에 <clears throat> 고객님께서 여기 이제 주방이 아일랜드도 이렇게 있었고 이게 이제 내력 기둥이었거든.
네. 네, 네.
어, 부실 수가 없는 기둥이어가지고 이 기둥에 따라 이제 아일랜드 장이 있었어.
네.
이것 때문에 이제 이 공간이 너무 좁아지니까 이 공간을 과감하게 철거를 하시고 이제 여기에 이제 식탁을 두신다고 하셨고, 그리고 이제 이제 오븐, 오븐장, 여기 냉장, 냉장고장 이렇게 두시고, 따로 이제 식탁 등은 안 하셔서 이제 핀 조명으로 이렇게 조명 해드리고.
네. 오. 네. 지금 이 조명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니야, 많이 했어. <laughs>
이렇게 튀어나온 거는 전 처음 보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포인트로 해. 이거를 내가 계속 요즘에 계속 조명에 대해서는 계속 시도를 많이 하고 어떤 게 이쁠까 이제 계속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야.
아. 예, 예. 예.
이게 다운라이트로만 전부 다 많이 하잖아?
예.
그럼 진짜 환공포증 와, 나중에. 어, 진짜로.
<laughs> 징그러울 것 같아요.
어, 초반에는 나도 뭔가 그 과하게 막 많이 넣어주려고 그게 이쁜 줄 알고 했는데 이게 점점 뺄수록 이쁜 거야.
예, 예. 음, 형도 이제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거네요.
그치? 어, 이게 내가 말했잖아. 내가 계속 맨날 똑같은 거 보니까 나도 이제, 이제 매너리즘 빠져서 할 말도 없고 하는데 맨날 똑같은 거 하면 안 이쁘고 지겨워 보인단 말이야.
예, 예. 예.
그래서 계속 어떻게 하면 이뻐질지 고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맨날 촬영 오는 게 아니고 가끔 오잖아요.
그치?
그럼 올 때마다 제가 봤을 때는 새로운 조명들이 하나씩 추가가 되는 거예요.
어, 그치.
<laughs>
뭔가 전 현장이라도 조금이라도 뭔가 달라져야 되니까.
예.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실링 팬 주위에 이제 조도가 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마그네틱 조명으로 하면 조도가 나쁘지 않아.
예. 은은하고 좋은 것 같은데, 쟤도?
음, 이 예를 들어서 이쪽, 이쪽, 이쪽 보면은, 보면은
네.
이게 여기는 이제 당연히 한쪽이, 아, 이거 음 이게 딱딱 이것만 해도 이제 조도가 어느 정도 돼.
오, 저게 크다.
이게 예를 들어서 기본이야.
네.
기본에 이제 가운데 이게 화면으로 나타날지 모르겠는데 하면은 좀 어느 정도 켜지고, 그 다음에 저기 티 파이브도 간접까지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조도를 계속 늘려, 늘려 나가는 거야.
음. 네. 어, 지금 이거 실제로 보면 차이가 진짜 큰 것 같아요.
음. 이래서 이제 다운라이트라든지 디자인 조명으로 조도를 맞추는 작업이 진짜 중요한 게, 등 하나만 두면은 분명히 음함이 지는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야.
네. 네, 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간접적으로 환하게 보이게끔 하는 게 이제 디자인 조명인 거지. 그리고 이제 이렇게 라인 조명. 라인 조명은 솔직히 이거는 사실 여기 안 넣어도 되거든?
네.
안 넣어도 되는데 넣어야지 뭔가 인테리어 한 느낌 나거든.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나도 어, 웬만한 라인 조명 하나씩 넣어드리고 싶으니까 뭔가 나는 항상 했을 때 여기는 인테리어를 했구나, 한 집이 깔끔하다, 이런 느낌을 주고 싶어.
네.
어, 했으면 티를 내, 티를 내야 되거든.
티 내기 싫으신 분들은 말하면 되잖아요.
그치.
네.
그러면 이제 가격이 다운되겠지.
네.
어. 근데 거의 이제 나한테 오는 고객님들은 보고 오기 때문에 똑같이 해주세요 이러지, 빼주세요라는 거는 거의 안 해.
네. <laughs> 어, 그럼 요즘 많이 바빠지셨나요?
아휴, 엄청 바빠. 이것도 언제 올라갈지 몰라.
네.
지금, 지금 이제 작년 십일월 달 거 지금 편집하고 있어.
<laughs> 네. 엄청 바쁘네요, 지금.
어, 그치. 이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
여기가 공사한 곳.
어, 여기가 안방 화장실 공사한 곳.
네.
안방 화장실은 좀 작아. 작아가지고 이제 여기는 삼백이 육백각 타일 새로 시공해드렸고, 이제 컴팩트하게 있을 건 다 들어가고.
네. 형, 화장실 공사하시면서 어디를 제일 중요하게 여기시고 공사하시나요?
응. 화장실은 내가 진짜 많이 신경을 쓰는데, 예전에는 이제 하자, 하자도 엄청 많았어.
네.
타일에 대해서 단차가 안 맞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걸로 이제 하자가 걸리면은 공사 끝나고 나서 수정하기 엄청 힘들어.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 때문에 나도 스트레스 받고 연구도 많이 하고, 타일 반장님들도 실력 탓인가 이게 현장 탓인가 모르니까 <clears throat> 계속 바꿔보기도 하고 자문도 많이 구하고 해서 지금은 이제 마감 퀄리티에 진짜 자신 있어.
네.
그래서 요즘에는 내가 대놓고 아예 화장실 타일 진짜 단차 잘 맞췄다고 아예 이제 신경 써서 그냥 옆에서 붙어서 타일 할 때는 진짜 우리가 나든 담당 직원이든 옆에 붙어서 그냥 다 단차 확인 다 하고, 그리고 줄눈부터 뭐 깨진 게 이 나간, 이가 나간 게 있는지 없는지 도기 세팅부터 진짜 신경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는 뭐 그냥 깔끔하게 잘 나온 거 자체가 이제 어느 정도 자부심이지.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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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깔끔하다, 화장실.
음.
근데,
요즘에는 이제 좀 점점 전체적인 인테리어 마감 퀄리티가 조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서 스스로 이제 계속 만족감을 느끼고 일하고 있지.
네. 근데 이게 진짜 사장님이 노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그치.
네.
근데 노력을 안 할 수 없는 게 계속해서 화장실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싱크대든 뭐든 피드백이 있으면은 그거를 이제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계속 보완을 하고 수정을 해 나가야지 만족을 줄 수가 있지.
네. 네.
근데 이게 계속 짠하고 완벽하면 좋은데, 만약에 내가 딱 공사를 끝냈는데, 끝냈는데 어, 부족한 게 있어서 만족을 못 시켜드리면은 그게 또 죄송한 마음도 있잖아.
네.
<laughs> 이제 그런 감정을 느끼고 싶지가 않아.
아, 맞죠.
그래서 이제 최대한 깔끔하게 열심히 하고 있지.
그럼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컴플레인이 오면은 무조건 수정해준다라는 게 있었잖아요.
음, 음, 음. 어, 지금도, 지금도 다 수정해줘.
지금도. 음.
다 수정해주고, 지금도, 어, 아, 여기는 그거 할 말 있다. 여기는 다 끝났는데, 콘센트를 내가 하나를 안 틀었어.
네.
아, 여기 진짜, 이것 때문에 진짜 난리 났었다, 진짜. 콘센트를.
콘센트를 안 뚫었다는 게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이제 콘센트는 솔직히 서비스 개념으로 이제 집에 보면은 기존에 구축이든 신축이든 콘센트가 있잖아.
네. 네.
그러면은 사람마다 아, 여기는 나 콘센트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데가 있을 거란 말이야.
네, 네.
근데 웬만하면 그냥 서비스로 다 만들어 드려.
네.
근데 여기는 다 이제 요구사항이 있었는데 내가 여기 만들어 달라고 한 걸 내가 까먹은 거야. 이걸 언제 알았냐? 청소 전날 알았어. 도배 다 끝나고 마루 다 끝나고.
<laughs>
이게 불과 그저께지?
네.
그저께 알았는데 전기를 만든다는 거는 그냥 <clears throat> 여기 구멍 뚫어가지고 콘센트 딱 만드는 게 아니야.
네. 네.
여기나 여기에 콘센트가 있잖아.
네.
이 전력을 가지고 이 위치로 와야 돼.
어, 그럼 돌려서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치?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거를 여기 오면은 그나마 좀 쉬워.
네. 네.
왜 쉽냐? 그냥 여기 프레카지로 다 파서 이렇게 일자로 해서 이쪽에 오면 돼.
네.
여기 진짜 짜증나기 까다로운 데였어. <laughs> 여기 문 있지?
네.
여기 장롱 있지? 그러면은 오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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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서 이렇게 파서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와. 콘센트 이쪽하고 이쪽 있으니까. 와.
이걸 건들 수가 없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고객이 아 이거 어떡하지, 뭐 멀티탭 써야 되나 이러길래 이제 거기서 이제 나도 갈등이 생기는 거지.
네.
근데 고객님이 여기 그래도 최소 몇 년은 사셔야 되는데 불편할 수도 있고, 당연히 그리고 원래 당연히 해드려야 되는 거야.
네.
내가 해드리고 약속했으니까, 내가 까먹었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도배고 뭐고 그냥 다시 닦아가지고 닦아서 여기 이렇게 깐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와서 만들어 드리고, 도배도 밤에, 그저께 밤에 밤 열, 열두 시까지 도배 여기 다 해서 지금 덜 마른 거야.
네.
덜 말랐어 여기.
음.
어, 자,
솔직히 이게 유혹이 있잖아요. 아, 이거 그냥 안 된다 할까?
아, 유혹, 항상 유혹이 있는데, 이제 그거에 막, 막 솔직히 막 휘둘리진 않고, 결과론적으로는 다 해드려.
네. 네.
괜히 이런 것 때문에 내 그런 게 바뀌고 싶진 않으니까, 가치관 자체가.
네. 음.
이건 뭐 이렇게 해드리고, 당연한 거지만 어려웠어. 요거 하나 뚫는데 전기반장 또 불러가지고 막 이거 세 시간, 이게 또 석고벽이면 쉬워.
네.
조적벽도 아니고 옹벽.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짜 옹벽이었어. 진짜 그냥 완전 생돌, 생돌.
네.
이게 내가 처음에 내가 프레카지고 그라인더로 내가 했다가 내 장비로 안 되는 거야. 너무 단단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의도에서 시공하고 있는 우리 전기반장 일찍 퇴근시켜서 이쪽으로 오라고.
네. 네. 네.
<laughs> 어.
와. 그리고 여기 오셔가지고 세 시간 정도 하시고.
와서 세 시간 동안 이거 하고 저녁에 도배사 불러가지고 이제 당장 내일 청소니까 오늘 안에 좀 봐야 되니까.
네.
해서 마무리했지. 그리고 여기 깔끔하게 이제 문도 시공하고 손잡이도 잘 달고, 그리고 중문도 삼연동 중, 중문으로 음.
네.
뭐 간접 조명 이제 이런 건 잘 넣어드리고.
네. 어, 중문 디자인도 많이 있나요?
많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거의 비슷해.
네.
이제 삼연동이냐 뭐 one sliding door냐 뭐 여닫이 중문이냐 뭐 이런 정도의 차이 있는데, 그거는 집마다 가능한 그게 있어가지고, 이런 집 같은 경우는 그냥 삼연동이 사실 제일 베스트야.
네. 네. 음.
신발장도 가려야 되고 이 공간을 제일 넓게 쓸 수 있는 게 삼연동이거든.
네.
투명을 하고 신발장 맞춰드리고, 여기는 장을 많이 안 했어. 싱크대랑 신발장 말고는 하나도 안 했고, 다 이제 기성품 고객님께서 준비해 오신다 하셨고, 이런 공틀장은 필름으로 돌려드렸고.
네. 어. 그러면은 원래 보통 장도 서비스로 막 넣어줄 때도 있고,
장을?
장은 아니었나요?
<laughs> 야, 무슨 장을 서비스를 해.
아, 그러면 다시.
어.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로.
어, 그럼 여기는 서비스가 뭐뭐 들어갔나요?
어, 서비스 꽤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뭔가 시공적으로 뭔가 많이 해드리긴 했어.
네.
근데 내가 요즘에 현장을 많이 하니까 <laughs> 솔직히 다 기억을 못해.
네.
이것저것을 왔다 갔다 막 하니까 서비스를 뭐 여기 뭐 해줬냐?
네.
아!
어, 생각났어요?
어, 요거 이제 서비스 서비스 한다가 이게 영상으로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와서 이게 디폴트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야, 이 고객마다 이제 해주는 서비스가 다르지.
네. 네.
이거 다 돈 받는 거야.
아우.
이제 이게 선반형 해바라기 수, 샤워 수전이잖아.
네, 네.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줬지. 비싼 거야.
아. 어, 그러면은 어쩔 때 서비스가 들어가고 어쩔 때 안 들어가요? 이런 거 여쭤봐도 되나요?
내, 내 기분, 기분 내킬 때지 뭐.
<laughs> 어, 그럼 형 기분 좋을 때 와야겠네요?
아니, 이제 고객이랑 계속 소통하다 보면은 이 집에 내가 공사를 하면서 아, 이거 해주면 더 예쁘겠다, 이런 게 내가 발견됐을 때 이런 거에 서비스를 해주는 거지, 뭐 그냥 어, 서비스 해주기 좋겠네 이런 거 아니지.
네. 아. 아, 진짜 그 공간을 보고 있으면 이쁘겠다 했을 때.
그치? 어, 어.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원래 흰색이었어.
네.
좀 저렴한 버전이었는데 이게 패키지거든.
네. 네, 네.
우리가 이렇게 공사를 했을 때 삼백오십만 원인데 삼백오십만 원에 준하는 캐-, 패키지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뭐 이렇게 도기 세트, 그리고 무광 니켈 액세서리, 이렇게 이제 뭐 슬라이드장, 천장 뭐 이런 걸로 다 했을 때 삼백오십만 원인데 그거에 들어간 패키지가 아닌데 이건 업그레이드 시켜드렸지.
네. 네. 아, 그 윗단계에 있는 그 샤워기를.
어. 음, 음, 이게 제일 윗단계 있는 샤워기로 해드렸고, 이거는 양쪽 다 마찬가지로 해드렸어.
오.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는 타일은 안 건드리고 기존에 있던 액세서리랑 도기 세트, 여기도 이제 해바라기 샤워 수전을 이렇게 교체를 해드렸고 무광 니켈로 해드렸는데 액세서리만 이렇게 교체하면 백만 원, 타일 안 건드렸을 때.
네. 네. 네.
근데 타일까지 다 하면 삼백오십만 원.
근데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기는 하네요.
그렇지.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뭐 깔끔하게 해서 여기는 잘 마무리 해드렸고, 뭐 이런 거 삼백육십 도 수전 이런 거 그냥 다 들어가고, 당연히 이 맨날 이제 당연히 들어가니까 서비스 같지도 않은데 그리고 이제 실링팬 달아드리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실링팬은 얼마 정도 들어요?
이거 같은 경우 요즘에 고객님께서 이제 테무 이런 데서 한 오만 원에 사오시더라고.
네. 네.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거 해드리고,
그럼 이런 거 사와가지고 달아주세요 하면은 그냥,
응. 아, 이건 설치비 받아. 왜냐면 전선 작업도 하는데, 근데 어떤 분한테는 서비스 가끔 해준 때도 있었어.
아, 네.
음, 그것도 이제 사람마다 달랐는데 그냥 서비스를 하나도 안 해주진 않아.
아,
그리고 여기는 당연하게 구축이다 보니까 뭐 일괄소등 이런 거 없단 말이야.
네.
근데 넣어드렸지. 딱 보면 요런 게 말 안 해도 내가 딱 일괄소등으로 딱 다 꺼지고, 음, 이게 다 꺼지지.
오, 오.
이게 신축에는 다 있지만 구축에는 없단 말이야.
네. 네.
이런 거 이제 전기할 때 말 안 해도 센스 있게.
저 너무 좋다.
음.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거여동에 있는 거여 삼호아파트 삼십삼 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깔끔하게 잘 마무리된 현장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잘바름티비였습니다.